배우를 포기하고 골키퍼 축구 선수로 바뀐 거야?
아니요. 다 열심히 둘 다.
아니, 엄청 잘하네? 많이 늘었어.
지현아, 너 끌려가서 도핑 테스트 할 수 있으니까 숨어 다녀. 저기 탈의실 같은 데 숨어 있어. 저기 도핑 테스트 한다 이제.
가장 힘들게 이기신 것 같은데 경기를 끝낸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은 뭐 결국에 이겼으니까 너무 선수들한테 고맙고요. 오늘 경기가 진짜 뭐 불나비도 그렇고 액셔니스타도 그렇고 다 두 팀 다 정말 치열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조금 더 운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운이 아무래도 선수들이 열심히 해줘서 그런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행운이 따른 승리였던 것 같습니다.
뭔가 아쉽지만 그래도 경기력이 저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차분하게 뭔가 시야도 잘 보고 친구들도 집중 잘 해서 깔끔한 경기였다.
아, 진짜 집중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지금 졸려요, 좀. 너무 집중을 한 번에 많이 하고 딱 힘이 딱 풀어지니까 졸리고, 그리고 이겨서 진짜 다행이에요. 정말, 정말, 정말 다행입니다. 네.
쉽지 않네요. <laughs> 진짜로 이번에 경기 끝나고 나서 혜인 언니랑 태미 언니랑 이렇게 말한 게 와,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다. 우리 아직 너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고요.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좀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경기는 더 잘 해보겠습니다.
뭔가 그 경기 전에 생각했던 전술이나 이런 것들은 좀 잘 통한다고 느끼시나요?
경기 중에 스위칭을 하는 게 매번 일어날 수 없지만 그 한두 번이라도 나오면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몇 번 나온 장면들이 있었어요. 뭐 혜인이가 오른쪽으로 가고 뭐 지한이가 왼쪽으로 가고 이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더 유기적으로 할 수 있도록 유기적이게 좀 만들어야 되는 게 숙제인 것 같아요. 경기를 보면서 좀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. 다른 팀을 상대할 때 좀 더 준비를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.
첫 골도 어쨌든 세트피스 상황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.
네. 네.
혹시 기억나시나요?
네, 기억나요.
좀 어떻게 들어갔는지 설명해 주시면.
네, 그게 이제 저번에 지한이 저희가 첫 번째 탑걸과의 경기에서 두 골을 넣었던 그 세트피스였는데 그거는 저희 그냥 해볼까 해서 하는 세트피스긴 하거든요. 그래서 누가 봐도 들어 올렸을 때 이제는 좀 안 먹힐 것 같아서 일부러 좀 골대 쪽으로 붙였어요. 지한이 쪽으로 안 주고. 왜냐면 골키퍼 입장에서도 그걸 완전히 펀칭으로 쳐내지 않는 이상은 쉽진 않거든요. 위에서 잡는 공이기 때문에. 근데 되게 운 좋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처음에 그게 좀 먹혔던 것 같아요.
그럼 약간 노리고
네, 노리고 골대 쪽으로 붙였어요. 좀 가깝게. 그래야지만 골키퍼랑 이제 수비들 공격들이 막 이렇게 다 몰리거든요. 근데 몰리는 상황에서 골키퍼가 이거를 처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한 번에 잡지 않는 이상은. 근데 아무래도 그런 볼에 대비가 좀 안 돼 있다 보면 보통 골키퍼들이 저희 뻥뻥 차거나 주고 이런 거에 많이 연습을 하잖아요. 그래서 좀 아직 당해보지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하고 시도를 해봤는데 운 좋게 좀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
아, 승부차기만은 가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.
네. 승부차기 너무 싫어요. 그 긴장감, 모두가 이목이 되고 그것도 멈춰있는 공을 차야 되잖아요. 그게 그 분위기가 너무 싫어서. 그래서 제발 승부차기만은 가지 말자라는 생각에 그때부터 저는 조금 템포를 많이 올렸던 것 같아요. 계속.
아, 진짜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감독님이 근데 이거는 골키퍼가 못해도 괜찮고 전혀 부담 안 가져도 되는 거니까 괜찮다고 했는데도 그래도 어쨌든 승패가 갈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사실은 긴장이 많이 됐어요.
뒤를 돌자마자 팀들이 이렇게 막 달려오는데 사실 그걸로 사실 끝난 줄 알았거든요. 너무 경기가 끝났나? 이제 그건 아니더라고요.
네.
근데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네. 제가 다른 스포츠도 하는데 그거는 이기고 나서 이런 기분이 되게 기쁘고 이런 게 이만큼이 크지 않거든요. 이겼다 하고 끝나고 또 다음 경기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이겼다고 해서 이렇게 뭉클하고 감정이 벅차고 이렇게까지 한다고? 축구가 이렇다고 하는 거를 그래서 아까 끝나고 이제 상대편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데 저희가 이겼는데 제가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차오르니까 또 죄송스러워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했거든요. 네, 이런 기분은 오늘 처음 느꼈어요. 네.
약간 그 나가실 때 좀 부담감이, 왜냐면 또 전 <laughs> 경기에서 실책이 한번 있었으니까 좀 부담감 있으셨을 것 같아요.
네. 사실 PK 슬럼프라고 해야 되나?
음,
그거를 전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<laughs> 하고 싶다는 욕심도 있었고 언니들이 너무 잘 만들어준 기회였기 때문에 그걸 잘 살리고 싶었는데 키퍼가 아예 그쪽으로 방향을 갔더라고요.
맞아. 음,
그래서 어쨌든 못 넣어서 처음 실책이라고 해야 되나? 처음 막혀보거든요. 그 이후에 조금 멘탈적으로 PK에 대한 그 자신감이 좀 떨어졌었어요.
음,
그래서 연습 경기 끝나고 PK 연습을 할 때도 실제로 못 넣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감독님이 이제 근호 감독님께서 보시고 이렇게 차면 된다고 너무 상세하게 코칭을 해주셨어가지고 그거대로 오늘 침착하게 찼던 것 같아요.
음.
아, 이주연, 주연 배우.
오늘 주연이!
진짜 이번 거는 주연이야.
아니에요. 언니들이 앞에서 계속 뛰어주니까.
아니야, 주연아.
아니,
거기서 서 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.
아니 근데 언니들이 거의 진짜 무슨 이렇게 다람쥐처럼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.
우리는 대처가 있지만 넌 대처가 없잖아.
하드 캐리.
진짜 주연아.
네?
주연이 월급 올려줘야 돼.
오늘 진짜
감독님 도와주셨어요.
인생 경기, 인생 경기. 야, 그거를 어떻게 발로 맞고 또 반응을 해서 이렇게
엄청난 반응 진짜.
아니, 해야죠, 해야죠.
그걸 집념으로 이렇게.
아니, 해야죠, 해야죠. 그렇게 열심히 뛰었는데.
이렇게 주연은 또 성장하고 말았다.
아니, 그렇게 잘 찰 거라고는 상상 못했어. 아, 그러니까 아니, 차는 거는 아는데 그렇게 잘 찬 PK란 말이야.
저는 확신했는데
이게 그냥 들어간 게 아니고 너무 잘 찬 PK니까 다시 그렇게 차면 다시 차도 못 막아.
나도 다시 차려도 그렇게 못 차.
아유, 위원장님 오셨습니까?
아, 빨리 위원장님 빨리.
네.
빨리.
좋습니다.
위원장님 잘 모셔야 돼.
승부차기라서 승부차기를. 내가 너 못 는다고 했는데 늦네.
아, 왜 그러셨어요?
다 못 넣는다고 한 거예요?
아니, 우리가 내가 봤을 때는 얘한테까지 가면은 이제 큰일 났다. 분명히 얘는 앞에서 빨리 지든 이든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. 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야. 근데 하나씩 갈수록 막 점점 막 긴장하더라고. 네가 딱 못 넣으니까 이게 기가 막히게 그림이 딱 나오네.
제가 언니한테 밀어줬어.
얘까지 안 갈 수도 있잖아.
맞아, 맞아.
야.
네가 그랬으면 나한테 안 왔겠네.
근데 와, 그걸 넣어버리네. 얘 아무 생각 없는 애들이 그 넣는 거 별로. 아무 생각이 안 나지.
아예.
근데 아무 생각 없긴 했어.
왼발잡이처럼 타고난 게 있어요.
너 아니었으면 나
아니, 근데 이렇게 보고 찬 거야?
왼발잡이가 아닌데.
아니야, 감독님 뛰게.
보고 찬 거 같은데.
아니, 근데 그러고 나서
패스를 되게 잘해요.
길게 뛰었지.
길게 뛰었지.
패스를 되게 잘해요.
근데 승부차기 오늘 대박이다.
진짜 잘했어.
근데 저도 놀라긴 했어요.
근데 골키퍼 얘 지금 뭐 본업의 배우를 포기하고 골키퍼 축구 선수로 바뀐 거야?
많이 놀라더라.
다 열심히 둘 다.
아니, 엄청 잘하네? 많이 늘었어.
주연아, 너 끌려가서 도핑 테스트 할 수 있으니까 숨어 다녀. 저기 탈의실 같은 데 숨어 있어. 저기 도핑 테스트 한다 이제.
이따가
태미 아까 되게 진짜 웃긴 장면이 있었는데 뒤에서 보고 있는데 킬 패스에서 너가 이거 대기만 하면 되는데 순간 너가 이렇게 했다가 아 잘못했다를 <laughs> 여기서 멈췄어 얘가. 그래서 너 속으로 아 망했다 이거 생각했지.
아, 그래서 나 너무 놓친 게 너무 많아서 난 너무 후회돼.
괜히 스윙했다 이랬지.
아, 뭔가 그러니까 경기적으로 약간 놓친 것들이 많았고.
다음에 안
이게 아쉬워. 그리고 나
그러니까 이 훈련할 때 굴려주고 태미는 달려가면서 이 반대로 차는 연습을 해야 돼. 근데 혜인이도 보면은 이게 찍고 이게 돌아가니까 이게 찰 수가 있는데 태미는 디딤발이 일루가 있으니까 일로 찰 수가 없는 거야. 그냥 앞으로 이렇게만 차니까 꺾어 차는 게 어렵거든.
그리고 아까 그 공이 뜨긴 했는데 그 세트피스 좋은 것 같아. 돌아가는 거.
그래. 그러니까 그거 그럴 때 한번 써먹으면 좋은 게 좀 땅볼로 잘 줬으면은 아마 혜인이가 잘 찼을 건데 좀 땅볼로 와가지고, 그지?
아예 혼자 찬스였거든.
그래서 그걸 저도 끝까지 공 상태를 못 쳤어야 되는데 돌리는 것만 생각해놔서.
아니야, 간촐해. 나도.
이번 해봤으니까 다음번에 한번 더 해보자.
왜 괜찮은지 알아? 우린 오늘 이겼거든.
아니 오늘 언니 여기 슈퍼킥 하나 있었다고요.
뭐?
했는데 언니가 거의 3명이 다리 이렇게 올려가지고 딱 했는데 골은 안 들어갔어요.
아, 그거 진짜 잘 찼는데 언니 발리 진짜 잘 때렸는데 골대가 작더라.
나 오늘 발차기 많이 하던데.
진짜 잘 차. 그거 진짜 깻잎 한 장 차이였어요.
깻잎 한 장.
정말 정말 모서리로 되게 잘 그거 꽂혔으면 장난 아니었어. 어?
아,
근데 무엇보다도 오늘 주연이 활약이 진짜 엄청났어.
너무 잘했어.
아, 아직도 주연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?
그만해주세요.
아니 저 바깥에서 지금 다 주연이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까지 하면 어떡해?
돌아 돌아 결국 주연이.
아, 근데 주연이 성장 그
주연이가 오늘 주연이지.
아니요.
서사가
그러니까 너무 좋다.
아닙니다.
미쳤지.
주연이 얘기를 그냥 어우 그냥 아유, 난 안 해야지.
아, 진짜 부끄럽다. 이제 다른 얘기, 다른 얘기.
아니야, 자연스럽게 넘어갈 거야.
아니야, 그냥 대신에 내가 얘기했지? 다음 경기 하기 전에 뭐 하고 오라고?
아, <laughs> 프로필 사진 찍고 오라고 다. <laughs> 운동하지 말고 사진 촬영하고 오면 잘한다고.
보면은 잘한다고?
<laughs> 잘한다고. <laughs> 진짜.